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
안녕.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밭 내 마음밭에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밭 내 마음밭에 톡톡톡.
두구두구두구두구 톡톡톡 두구두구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밭 내 맘밭에 톡톡톡 내 맘밭에 톡톡톡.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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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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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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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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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톡, 톡, 톡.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도 잘 지냈나요? 하나, 둘, 셋. 벌써 대림절 셋째 주예요. 어? 친구들, 전도사님 보여요? 앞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어, 어, 다시 보여요. 아, 깜짝이야. 우리 친구들 방금처럼 앞이 깜깜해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요. 엄마 아빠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음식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도 찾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을 본다는 건 정말 소중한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바디매오가 있었어요. 이런 불쌍한 바디매오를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누가 바디매오를 도와주었는지 한번 알아보아요. 오늘의 성경 말씀 제목은 바디매오가 앞을 보게 되었어요 랍니다. 여기 앞을 볼 수 없는 바디매오 아저씨가 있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걸어가다가 쾅 넘어지기도 하고 꾸르륵 배가 고파도 음식을 찾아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어, 나도 앞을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바디매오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죽었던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다는데? 저기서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대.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 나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가 있는 동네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고쳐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 뭐야. 예수님이 시끄러워하시겠어. 조용히 해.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조용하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저를 고쳐주세요. 사람들이 말렸지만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뚜벅뚜벅 바디매오에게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느냐? 예수님, 제가 앞을 보고 싶습니다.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앞을 볼 수 없었던 바디매오가 앞을 보게 되었어요. 드디어 앞을 볼 수 있게 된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갔답니다. 영유아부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앞을 볼 수 없었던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분은 바로 누구지요? 맞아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앞을 볼 수 없었던 바디매오의 눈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바디매오의 슬프고 힘든 마음도 기쁘게 변화시켜 주셨어요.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마음 속에도 슬픔과 두려움, 힘든 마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기쁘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까만 마음들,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죄를 깨끗하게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번 주에 전도사님이 알려주는 찬양 한 곡 함께 불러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 한 주 동안 이 찬양을 엄마 아빠와 함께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변화시켜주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기다리도록 해요. 우리 반짝반짝 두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눈먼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의 눈과 마음을 고쳐주신 예수님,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